한은 8월 금통위에서 기준금리 인하 가능할까? 이태경 편집위원. 트럼프발 관세 전쟁의 여파로 고용 쇼크가 덮치자 미 연준이 9월에 기준금리를 내릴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연준이 기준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높아지자 한국은행도 기준금리를 내려야 하는 것 아니냐는 의견이 대두되고 있다. 하지만 6.27 대책 이후 줄어들었던 가계대출이 다시 폭증세로 돌아섰고 줄어든던 서울 아파트값 상승폭이 다시 커지는 등 한은이 기준금리를 인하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8월 말에 열릴 금통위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동결할지 인하할지 이창용 한은 총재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다. 트럼프발 관세 전쟁으로 말미암아 고용 쇼크의 파도가 미국을 강타하다 보니 연준이 9월 열릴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기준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부쩍 올라갔다. 앞서 미 노동부는 7월 미국의 비농업 일자리가 전월 대비 7만 3천 명 증가했다고 1일 밝혔는데 이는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를 충격적으로 밑도는 수치다. 더 심각한 건 5월부터 고용 쇼크가 밀려왔다는 사실이다. 미 노동부는 일자리 속보치를 대거 조정해 지난 5, 6월 2개월간 총 25만 8천 명에 달하는 일자리 증가분을 소멸시켰다. 노동부 통계에 따르면 5월부터 미국의 비농업 신규 일자리 순증은 없다시피 한다. 특히 5월부터 3개월간 월평균 고용 증가 폭이 고작 3만 5천 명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이 충격적이다. 이는 지난해 월평균 고용 증가 폭이 16만 8천 명이었던 점을 고려하면 거의 5분의 1 토막 수준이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연준이 9월에 기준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관측이 힘을 얻고 있다. 월가에서는 고용지표 악화로 연준이 9월 16에서 17일 열릴 FOMC에서 기준금리를 내릴 것이라는 전망이 확산하고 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그룹이 연방기금 금리 선물 투자자들의 통화정책 전망을 확률로 표시한 페드워치를 보면 9월 금리 인하 확률은 6일 기준 85.4%로 집계됐다. 고용지표가 발표되기 전인 지난달 30일과 비교해 무려 40%포인트 가까이 올랐다. 고용 쇼크로 인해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대두되자 한은도 기준금리를 인하해서 경기를 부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온다. 하지만 상황이 그리 녹록치 않다. 당장 6.27 대책 이후 수그러드는 듯했던 가계대출이 다시 폭증세로 돌아섰다. 10일 금융권에 따르면 5대 은행의 지난 7일 기준 가계대출 잔액은 760조 8,845억 원으로 7월 말보다 무려 1조 9,111억 원 폭증했다. 이는 하루 평균 약 2,730억 원꼴인데 6.27 가계대출 관리 방안 발표와 함께 가계대출 증가세가 한풀 꺾인 7월에 2배를 넘을 뿐 아니라 6월보다도 479억 원 많은 수치다. 만약 이런 추세가 월말까지 유지될 경우 이달 전체 증가액은 역대 최대였던 지난해 8월 이후 가장 많을 것으로 예상된다. 가계대출 종류별로는 주택담보대출 잔액이 604조 5,498억 원으로 6월 말과 비교해 한 주 사이 5,796억 원 늘었다. 7월의 절반 수준인 일평균 약 725억 원씩 증가했다.
주목할 대목은 신용대출이 103조 9,687억 원에서 105조 380억 원으로 1조 693억 원이나 불어 전체 가계대출 증가세를 주도했다는 사실이다. 업계에선 8월 초 가계대출 증가 속도가 6, 7월보다 빠른 원인으로 공모주 등 주식투자, 6.27 이전 주택계약 관련 대출의 실행, 정부의 추가 가계대출 규제를 예상한 대출 선수요 등이 거론된다. 한편 여러 이유로 가계대출 증가세가 뚜렷하게 꺾이지 않자 각 은행은 약 50% 삭감된 하반기 총량 목표 안에서 가계대출을 관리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다. 가계대출 증가세가 심상치 않은 가운데 서울 아파트 시장도 예사롭지 않다. 6.27 대책 이후 상승폭이 줄던 서울 아파트값이 다시 반등하기 시작했다. 정부 공인 시세조사기관인 한국부동산원 통계로 8월 첫째 주 서울 아파트값은 0.14% 올라 상승폭이 직전주 대비 0.02%포인트 확대됐다. 수도권 주택담보대출을 6억 원 한도로 제한하는 6.27 대책이 발표되고 서울 아파트값 상승세는 5주 연속 둔화하다가 6주 만에 반등한 것이다. 서울 집값의 바로미터인 강남구를 비롯해 성동구, 광진구, 용산구, 마포구, 강동구 등 마용성을 중심으로 하는 한강벨트의 아파트값 상승세가 두드러졌다. 7일 이창용 한은 총재는 한은을 방문한 구윤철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과 만난 자리에서 한국으로서는 협상이 잘 돼 8월 통화정책방향회의의 부담을 크게 덜었다라고 말했다. 한미 관세 협상이 잘 되었으니 경기 부양의 필요가 줄었고 따라서 기준금리 인하 압박이 약화됐다는 해석이 가능한 발언이다. 연준이 9월에 기준금리를 인하할지 미지수라는 점, 가계대출 증가세가 심상치 않다는 점, 여전히 서울 아파트 시장은 불안하다는 점 등을 감안할 때 이창용 총재가 기준금리 인하를 선뜻 결정하는 게 쉬워 보이진 않는다. 기준금리를 동결할지 인하할지 여부를 결정할 통화정책방향 결정회의는 이달 28일에 열릴 예정이다.